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 거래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로 접속을 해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수수료 20% 추가 할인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지 궁금하. 이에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수 있을까? 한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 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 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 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눌러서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진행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해 보도록 할 텐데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 주시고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숫자, 소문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 주시고요. 완료해 주셨다면 레퍼로 코드 제대로 입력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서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 주시고 포즈를 맞춰 주시게 되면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6자리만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KY c 인증 진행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 스토어에서 바이비터 어플부터 다운로드 받아 주시고요. 접속해주신 다음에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세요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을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Verify Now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한번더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국가의 코리아라고 되어 있다면 신문 인증 방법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Confirm을 눌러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Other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신문증 장면부터 촬영을 해주세요 그리고 Document Easy Read 을 클릭해주시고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게 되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바이비트 홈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주시고요. 그 다음 시큐리티 구글2 FA 어선디케이션을 차례대로 눌러주세요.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컨티뉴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주시면 되겠고요. 구글 OTP 어플이 없으시다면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기 입력을 눌러주시고요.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그 코드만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OTP에 숫자 6자리가 나오는데요 이 6자리만 기억을 하셔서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면 모두 인증은 끝났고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바이비트는 해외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결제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코인거래소에서 바이비트로 테더를 송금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우측 상단에 있는 디포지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체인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가 가장 저렴한 trc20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밑에 나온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박스 눌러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로 돌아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우측 상단 코인명 심몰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고요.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있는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도록 할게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선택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출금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을 눌러주도록 할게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워낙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출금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비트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서 입금처만 바이비트로 설정을 해주시고 출금 신청을 눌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버튼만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단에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시고 네이버와 카카오톡 인증서까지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인증하기 버튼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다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좌측 상단에 내역으로 접속을 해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출금 으로 바꿔주시게 되면 출금 상태 창이 나오는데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입금 받은 테더를 트레이딩 계좌로 옮겨 주셔야 거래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좌측 상단에 있는 트레이드 눌러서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넘어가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선물 거래 창으로 넘어오셨다면 우측 하단에 있는 트랜스퍼 버튼 눌러주시고요, 프롬 펀딩에서 투 트레이딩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코인은 USDT, 수량은 얼 버튼 눌러서 컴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진입하기 이전에 몇 가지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좌측에큰 화면으로 차트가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 좌측 상단에 있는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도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고요. 우측에 있는 인디케이터 눌러서 여러 가지 보조 지표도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검색창이 나오면 볼류, RSI, 볼린저 밴드, 이동 평균선, 인, 무빙 에버리지 정도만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완료해주셨다면 이제 좌측에 있는 그림 도구들 중에 추세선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상단에 있는 이선 모양을 눌러서. 차트의 고점이나 저점킬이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게 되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업되고 싶으시다면 쉬통 버튼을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측 상단에 있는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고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하고요. 처음이라 잘 모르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아이솔레이티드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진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로 설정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하게 되면 청산당할 위험이 그만큼 더 커지기 때문에 10배에서 20배 사이나 혹은 리스크 관리가 가능한 차원에서의 레버리지로 설정을 해서 거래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바로 밑에 있는 리밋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을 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시장가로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원으로 비중을 설정을 해주시고 상승을 롱, 하락은 쇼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됩니다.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을 의미하고요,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 닉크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합니다. 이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TPSL 밑에 Add 버튼 눌러서 손절가를 설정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는 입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직접 설정을 해 주시거나 혹은 밑에 있는 이원을 움직여서 ROI로 설정을 해 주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우측에 있는 클로즈 바이 밑에 Limit 눌러 주시게 되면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을 의미하고요 우측에 있는 마켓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게 된다면 여러분들 모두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익히셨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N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한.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저희가 배운 방식으로 거래를 진행을 하면서 100만원으로 365일 동안 하루에 딱 2%의 수익만 기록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1년 뒤에 13억 7천만원 정도의 수익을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프로의 수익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요. 조금씩만 수익이 발생해도 정말 어마무시한 수익을 벌어드릴 수가 있게 됩니다. 거래를 하다 보면 수수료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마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